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 요한복음, 지난 주간 쭉 우리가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사람들에게 가르치신 말씀이 굉장히 많으신데, 특별히 오늘 말씀은요, 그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많은 말씀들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축약해서 딱 정리해 놓은 말씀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나를 믿어라, 이 얘기를 예수님께서 이제 하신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요, 여러분, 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요한복음 전체의 핵심적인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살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이미 여러분 우리가 여러 차례 말씀을 살펴보기도 했고, 또 요한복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도 결국에는 나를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미 요한복음 서두에서 이야기를 하셨고 계속해서 요한복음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너희가 살리라 하는 얘기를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해오셨습니다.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나에게 말씀을 들으러 오는 사람마다 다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특별히 큰 소리로 모든 사람들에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을 알도록 듣도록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대상이었어요. 이 대상이 누구였느냐? 유대인. 예수님께서 와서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죠. 나름 이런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잘 믿었던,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또 그들에게 무엇이 있었느냐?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기네 스스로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율법을 잘 지키면 자기네가 잘 지킨 율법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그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유대인 입장에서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셨, 가졌겠어요? 내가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셔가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천지를 창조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고 다윗과 약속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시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참 어, 유대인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음, 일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어떻게 됐냐? 그들은요, 지금까지 예수님 없이도 잘 살아왔던 사람들이 이 유대인이거든요. 근데 지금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는 지금까지 자신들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조상, 조상부터 지켜왔던 그 모든 것들의 신앙 자체를 뒤흔들어 버리는, 여러분 모든 것들을 다 지금 뒤흔들어 버리는 그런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믿지 않고는 너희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하니까 유대인 자체가 이걸 받아들이기도 참 어려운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지금 인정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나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고 나를, 보, 나를 본 자가 하나님을 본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유대인들 자체가 이것을 용납하기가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뭘 이야기하시냐? 예수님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라는 거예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또 나를 본 자가 하나님을 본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은 여러분 좀 교회에, 우리가 좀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데 이 교회에 좀 적용을 해보면 우리 이렇게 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여러분 잘 듣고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우리가 교회에 속해 있다고, 그러니까 교회를 잘 다닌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다 잘 믿는 건 아닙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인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를 잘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잘 믿는 거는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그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잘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너무 중요한 얘기인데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다 예수를 잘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잘 다니는 거예요. 이해를 여러분 잘 하시면 예, 예, 좋겠습니다. 이런 거죠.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안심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다 예수를 잘 믿는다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정말 잘 믿고 그분을 정말 잘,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교회 안에 있는 것이고 내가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분을 내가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이, 이런 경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유대인의 경우 이런 경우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여겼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자신들은 유대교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너희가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소용이 없다. 구원에 있어서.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잘 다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기 때문이에요. 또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교회를 사랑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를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잘 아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에 대해서 오늘 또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사십칠 절의 말씀 한번 보시죠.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여러분 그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초림이라고 이야기를 우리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초림에 대해서도 어, 어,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이야기는요, 그 우리가 지금 읽었던 사십칠 절의 이야기도 이미 요한복음 서두에서 이야기를 또 이 이야기도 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계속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거듭적으로 알려주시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러니까 초림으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를 구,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초림만 하지 않고 다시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때를 우리가 재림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재림 때는요, 구원이 아니고 재림 때는 심판하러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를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그 사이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굉장히 잘 따라오시고 이해를 잘 하셔야 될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셨어요? 그건 초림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그건 재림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떤 사이를 사냐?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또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우리에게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언제까지요? 재림 때까지 계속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재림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 이야기를 살짝 해주고 계세요. 사십팔 절 여러분 보시죠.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믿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이 심판의 때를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판의 때는 언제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 그때는 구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심판하러 오신다. 이 얘기를 이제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구약을 보면 구약에서 계속 선지자들이 계속 여러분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선지자들을 이렇게 보내십니다. 왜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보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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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 백성들이 듣든지 듣지 아니하든지 계속 가서 보내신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보내시냐? 결국에 이것은 심판의 근거가 되기 때문에. 어떤 심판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나는 듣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내주신 거예요. 왜요? 나는 듣지 못했다라고 하는 핑계를 대지 못하도록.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이 얘기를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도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 특별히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느냐? 나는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핑계를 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판의 때에 핑계대지 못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이 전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너희가 반드시 알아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의 고집을 꺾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따라야 된다. 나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잖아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것 얼마나 큰 감사이면서 우리에게 은혜입니까? 우리에게 매일매일 말씀이 증거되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고, 아, 우리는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구나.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가 알았고 다시 올 것을 아는구나 라고 하니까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깨닫고 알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특별한 그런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팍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따르는 자로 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여전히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메아리 쳐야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죠. 그러면 어디를 가시든지 누구를 만나시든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이 기억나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고 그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그런 하루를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으라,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귀 기울여 그분을 따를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러 우리를 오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인도하러 오셨는데 우리가 다른 길로 가지 않고 주님을 정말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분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매일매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고 있는데 이 소리를 듣지 못해서 심판의 때에 땅을 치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말씀이 능력이 되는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